안녕하세요. 작년 동국대 수리논술 파이널 수강하고 동국대 수리논술 전형으로 입학해서 동국대를 다니고 있는 24학번 김채형이라고 합니다.
논술 준비는 얼마나 했나요?
저는 여름방학부터 시작했습니다.
혹시 수능 점수를 공개해 주실 수 있나요?
저 수학은 3등급 나왔고 다른 점수는 비공개하겠습니다.
동국대 수리논술 파이널이 얼마나 도움이 됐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선생님께서 이제 알려주신 문제가 많이 나오기도 했고, 그리고 실제로 모의 논술하고 실제로 봤던 논술하고 굉장히 유사하기도 했고, 그래서 동국대 논술 볼 때뿐만 아니라 다른 학교 논술을 풀 때도 이제 많은 도움이 되었고, 기본적인 수학 실력 향상에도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기본체를 다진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완전히 기초부터 탄탄히 다지는 느낌? 어떤 새로운 유형이 들어와도 그거에 맞춰서 대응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게 기초를 잡아주는 거의 의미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근본적인 거부터 좀 복잡한 것까지 알려주셔가지고 완전히 그냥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우재쌤의 수리논술 수업에 장점이 있다면?
일단은 수능에도 도움이 되는 내용들을 많이 알려주시고, 풀었던 거를 정말 제대로 아는지 그런 질문들을 하는 방법을 알려주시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학교
동국대 어때요?
굉장히 좋죠. 네. 네? 되게 남산 옆에 있어서 경치도 좋고, 뭐 봄 되면 벚꽃 피고 가을 되면 낙엽 이렇게.
동국대가 불교 학교라고 했는데 종교가 어떻게 돼요?
저는 천주교예요.
세례명이 뭐예요?
네, 저 요셉이에요.
이거 학교 이거 나가도 괜찮은 건가요?
아, 네. 제 친구들도 거의 다 기독교인데 뭐 불교 동아리 듣고 자아명상 수업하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